빠른 토끼와 느린 거북이의 경주가 시작됐어요. 토끼는 거북이를 가볍게 앞질러 나갔죠. 과연 누가 이길까요? 우리는 그들의 속도를 그래프로 한번 알아볼까요? 토끼의 파란 선이 거북이의 빨간 선보다 훨씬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이 기울기가 바로 속도를 나타낸답니다. 그런데 잠깐, 토끼 그래프를 자세히 보세요. 처음엔 아주 가파르게 올라가다가 갑자기 평평해졌어요. 이건 토끼가 잠을 자서 속도가 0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이걸 순간속도라고 해요. 반면 거북이는 어떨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기울기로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거북이는 항상 일정한 속도로 움직였던 거죠. 이런 꾸준함이 바로 거북이의 힘이었어요. 이제 결승선에 도착했어요. 놀랍게도 둘 다 거의 같은 시간에 도착했네요. 출발점과 도착점을 직선으로 이어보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평균 속도예요. 토끼와 거북이의 평균 속도를 비교해보니 거의 같았어요. 토끼는 중간에 멈췄지만 빠른 구간이 있어서 전체 평균은 거북이와 비슷했던 거죠. 여기서 중요한 수학 원리가 나타나요. 바로 평균값 정리인데요. 토끼가 달린 구간 어딘가에는 반드시 거북이의 평균 속도와 같은 순간 속도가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래프에서 보면 토끼의 곡선과 거북이의 직선이 만나는 지점이 바로 그 순간이에요. 그 순간 토끼의 속도가 거북이의 평균 속도와 정확히 같았던 거죠. 이처럼 수학은 겉으로 보이는 것 이상의 진실을 알려줘요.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니라 꾸준함도 중요하다는 걸 그래프로 증명할 수 있답니다.